선거철만 되면 되풀이되는 불법 기부 행위들, 이번 지방선거도 예외가 아닙니다. 지난 설명절을 앞두고 마을 이장 20명에게 생활용품 선물세트 등을 돌리며 지지를 부탁한 군의원 입후보 예정자 A씨가 검찰에 고발됐습니다. 3만 4천원짜리 선물세트를 받은 이장들은 100만 원이 넘는 과태료를 물게 생겼습니다. 그런가 하면 대구시장에 출마한 자유한국당 예비후보자 A씨의 선거사무소에서 공약집을 3,000부나 판매한 인쇄업자와 자원봉사자가 선관위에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대구 경북 선관위에 따르면 선거일 전 90일 기준 선거법 위반 행위는 모두 52건. 지난 2014년 지방선거보다 오히려 4분의 1 수준으로 줄었는데 특히 경고조치의 감소폭이 가장 컸습니다. 대법원이 지난 2016년 선거운동의 구체적인 판단 기준을 엄격하게 규정하면서 입후보 예정자들의 운신의 폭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후보자의 명시적인 선거운동 목적이 없는 정치활동이 사전선거운동에 해당되지 않게 됨으로써 사전선거운동 위반 행위가 대폭 줄어든 것으로 판단됩니다.
대구 경북 선거관리위원회는 당내 경선을 앞두고 위법행위 발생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단속 역량을 강화해 엄중 대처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TBC 권준범입니다.